아멘. 할렐루야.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싶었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잘, 다들 잘 지내셨죠? 어떻게 여러분, 이제 우리가 민수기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광야의 여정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냥 말씀 읽지 마시고 내가 참 그 여정 가운데 깊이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정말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여러분들은 그 길을 잘 가고 계세요? 어, 잘 가고 계세요? 어, 좋습니다. 너무 믿음, 믿음의 대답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가 참 열심히 삽니다. 한국의 특징은 참 열심히 삽니다. 바쁘게 살고 정말 교회에서도 우리 청년들 보면 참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지만 우리가 항상 우리는 우리를 딱 점검하면서 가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인가? 하나님의 뜻인가를 항상 점검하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뭐 일 년이 시작된 지 한 두 달, 이제 세 달이 지나가고 있지만 항상 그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의 자리에서 항상 주님 앞에 내가 올바로 서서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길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지를 항상 점검하는 자리가 또 예배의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 자신의 자리를 돌아보고 또 우리가 잘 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이야기 한 가지를 가지고 시작을, 이야기 한 가지를 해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탕자 이야기를 잘 아시죠? 모르시나요? 네, 탕자. 우리 교회 이제 추천 도서 중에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도 있었는데, 우리 탕자 이야기는 여러분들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텐데, 어, 오늘 제가 들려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탕자 이 이야기의 이후편, 다시 떠난 탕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혹시? 다시 떠난 탕자 들어보셨나요? 네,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 이야기고요. 어, 저희 새가족부, 이제 새가족이 오시면 새가족 공부를 같이 하는데, 거기에 제일 일과에 나오는, 이제 도입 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떠난 탕자의 이야기인데, 우리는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떠나서 그 재산을 탕진하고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 아들을 받아주시고 또 그 아들을 용서해 주셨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이후의 이야기인데, 어, 탕자가 또다시 집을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가 예전처럼 그렇게 탕진하기 위해서 아버지를 배신하고 나아갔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집을 나아간 것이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집을 나아갔습니다. 그것은 어, 아버지가 나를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내가 갚고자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집을 나아가서 이제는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벌어서 아버지께 그런 진귀한 선물을, 그런 은혜를 갚기 위해서 집을 떠난 것입니다. 탕자는 어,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극구 말렸지만 탕자는 아버지 은혜를 갚겠다라는 마음으로 집을 떠났고, 집을 떠난 이후에 정말 열심히 탕자가 일을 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며 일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보고 싶고 집에 돌아가고 싶었지만 꾹 참고 오랜 시간이 걸려서 그는 부지런히 돈을 벌고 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오 년 후에 그는 정말 많은 돈을 벌어서 성공했고 아버지께 드릴 좋은 선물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아버지는 더 이상 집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바로 한 달 전에 아버지가 세상을 병으로 도-, 떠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탕자는 아버지의 죽음 앞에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그를 더 가슴 아프게 한 것은 아버지의, 아버지가 남기신 유서였습니다. 그 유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단다. 정말로 내가 필요한 것은 바로 너와 함께 있는 것이었단다. 내가 정말 보고 싶구나. 아버지는 이 유서를 남기고 그 아들을 떠났습니다. 이 유서를 받은 아들은 너무나 마음이 아팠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아마 어디엔가는 있을 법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우리는 뭐 탕자와 같은 사람들은 아닙니다. 아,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아버지를 배신해서 떠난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의 모습은 지금 나의 모습은 어쩌면 다시 떠난 탕자의 모습과 어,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 하나님 아버지께 또 아버지께 좋은 선물을 드린다라는 이유로, 그런 이유 때문에 아버지를 떠나 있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가 아니더라도 아버지께서 분명 내게 무언가 좋은 선물을 사, 원하신다라는 그런 부담감으로 아버지를 떠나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런 이유로, 이런 이유로, 저런 이유로 어, 아버지께 드린다라는 이유로 아버지를 잊어버릴 때가 많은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미가서 육 장 이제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읽을 때 그냥 글만 봤을 때는 저는 어, 아버지를 위해 다시 떠난 탕자의 마음이 이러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버지 은혜를 갖기 위해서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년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아멘. 아마 다시 떠난 탕자는 자신을 다시 받아주신 아버지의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아버지께 내가 무엇을 드리면 아버지가 기뻐하시고 또 아버지의 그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 내가 정말 천 마리의 양 그리고 만만의 기름과 같은 것들을 드리면 기뻐하실까, 이런 마음들 참 귀하고 어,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어, 탕자가 아버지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다시 나아간 것은 아마 이런 마음, 아버지께 무엇을 드리면 아버지께서 기뻐하실까라는 귀한 마음으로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 이런 마음이었다면 그가 탕자가 어떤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더라도 또는 그가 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다 하더라도 아버지는 이미 그의 정성을 기뻐 받으셨을 거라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이 미가서의 상황은 또 이런 탕자의 마음과 제가 얘기했던 그런 상황과는 좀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이 고백처럼 이런 제사를 많이 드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미 이런 존귀한 예물로 하나님께 많은 제사를 드리던, 드렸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멋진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스라엘은 항상 이렇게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도 많은 제사로 그리고 많은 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우리가 이 미가서를 읽어보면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미가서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도 보면 이 말씀 이후에 나오는 십삼 절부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병들게 하시겠고 황폐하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고 또 너희가 모으기 위해서 감추어도 그것이 보존, 보존되지 못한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하고 추수한 열매로 기름, 기름도 얻을 수 없으며 포도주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누구보다 많은 제, 제사를 드리고 많은 예물을 드렸던 그들인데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지금 이 심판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아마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께 많은 제사로 나아갔던 자들이지만 그 제사와 그 많은 선물과 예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그런 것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진귀한 예물을 많이 드렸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고 그들은 그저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된다, 드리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갔던 제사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다시 떠난 탕자의 이야기 그리고 많은 제물을 드렸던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것이, 우선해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탕자는, 다시 떠난 탕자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그 원하시는 것을 모른 채 자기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벌고 돈을 번 이후에 아버지께 나아왔지만 그 외에는 그것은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하나님 앞에 진귀한 제물로 제사로 나아갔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물과 제사가 아닌 헛된 제사였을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먼저 우선해야 하는 것은 아버지가 무엇을 원하시고 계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아버지께 우리가 부르고 우리는 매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찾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면 우리가 정말 아버지께서 내게 지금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고민해 보셨습니까?
그냥 바쁘게 아버지를 위한다라고 하면서 또는 아버지께 드린다라고 하면서 많은 것들을 아버지께 드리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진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한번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오늘 팔 절 말씀에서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다라고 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오늘 팔 절 말씀에서는 먼저 너희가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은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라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정의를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거창한 우리의 삶에 정의를 행해야 하고 뭔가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어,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떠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부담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게 우리에게 뭔가를 거창한 것을, 뭔가 대단한 것을 우리의 삶에 바라신다라고 생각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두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분이십니다. 오늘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한다라는 것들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가신 그 삶처럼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 앞에 진실하게 거짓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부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정말 정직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좀 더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너희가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돌아보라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뭔가 진귀한 선물을, 네가 떠나서 죽도록 노력해서 뭔가 가져오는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이 다, 그런 것들이 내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내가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너희의 삶을 진실하고 그리고 정직하게 나를 의지하며 함께 걸어가는 것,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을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께 드린다라고 하는 이유를 가지고 정말 정신없이 살아갔습니다. 아버지께 드린다라는 이유를 가지고 나아왔지만 우리는 그것 때문에 정작 아버지는 잊어버린 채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것은 아버지께 드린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만을 가지고, 그런 행위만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아버지께 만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함께 공부하고 있는 민수기의 말씀, 또 오늘 이제 이 예배 이후에 우리가 조별 모임으로 함께 모일 텐데, 그 오늘 함께 공부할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도 동일하게 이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광야에서 어, 이스라엘에게 그 여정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지만 그것은 명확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것을 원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예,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내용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성막을 완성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시내산에 있던 영광이 그 성막 가운데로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광야의 삶을 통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씀에 보면 구름이 떠오를 때 그들은 이동하였고 그들은 구름이 머무를 때는 그것이 하루든지 이틀이든지 일 년이든지 오랜 시간이 걸리든지 그 구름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들은 그곳에 머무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광야의 삶을 통해서 이제 약속의 삶, 약속의 땅의 삶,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가 살아가라라는 것이고, 그 말씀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함께 동행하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이야기, 처음부터 이제 성경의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이야기, 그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아브라함에게 복을 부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의 삶이 형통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이야기, 그것은 그가 뭔가 특별한 꿈을 꾸고 그 꿈을 지켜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게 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종이 되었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의 삶이 형통하게 되고 그의 삶이 하나님의 길 가운데로 인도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는 이 모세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는 어떤 위대한 지도자가 하나님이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셨다, 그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특별한 민족이 정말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그들이 승리를 맛보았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의 이야기를, 이제 이 모든 성경의 이야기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라고 아마 배웠습니다. 구약에서는 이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신약에서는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증언하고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맞습니다. 성경은 모든 이야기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십니까? 단순히 그저 이 땅에 오신 나의 죄를 사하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실 때 보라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고, 그 임마누엘이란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약속, 그 약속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이루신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하게 성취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리고 부활하셔서 그 모든 것을 성취하시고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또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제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십팔 절 읽을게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 주신 그 약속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영원한 그리고 변함없는 약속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향한 마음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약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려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기쁨의 존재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드릴 뭔가 때문에 거기에 더 많은 시선들이 집중되어 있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있기까지 하는 우리의 삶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들을 우리가 찬찬히 돌아보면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항상 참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봉사, 또 많은 예배, 그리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도 참 크리스찬 청년들은 너무나 열심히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 때문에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천천의 수양을 드리기 위해, 그리고 만만의 강물과 같은 기름을 우리가 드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것이 너무 분주하고 바쁜 삶이어서 우리가 정작 아버지의 마음은 헤아리지 못한 삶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맡겨주셨는데 어, 그 일들이 우리에게는 무겁게만 느껴집니다. 이상하게 참 귀한 하나님의 일인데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 많이 드려야 한다라는 생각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 단 위에 올라서 있는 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의 부담은 어, 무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좋은 설교, 탁월한 설교를 잘 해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실 거다라는 그러한 부담감으로 항상 그 말씀을 준비하고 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음, 그런 많은 것들이 아니라 네가 나와 함께하는 그 시간, 나를 생각하는 그 마음, 나와 그 하나, 그 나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걸어가는 것들을 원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저는 우리 아침에는 영유아부 예배를 드리는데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보면 참 많은, 그냥 그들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많은 은혜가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참 이들이 하나님의 기쁨이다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저는 그들이 어, 몇 마디 찬양을 제대로 하는 친구들이 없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왔다라는 그 모습만으로도 이미 하나님께는 너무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존재다라는 것을 저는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우리에게도 그렇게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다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아버지, 정말 사랑과 인자가 끝이 없는 아버지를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자꾸 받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나님을 왜곡하고 오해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런 진귀한 제사가 아니라 네가 나를 바라보고 나의 음성을 듣고 나와 함께 걸어가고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나와 함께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는 것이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것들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시고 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혹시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무겁고 어렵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 원하시는 것이 그런 것들이 아니고 하나님 오늘 그런 짐을 내려놓고 나와 함께 가자 라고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그런 신앙의 여정이, 광야의 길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까이 계셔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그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또 위로하시고 인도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걸었지만 그들이 생명을 보존하고 그들이 약속의 땅에 이른 것 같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정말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